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요즘 액션캠 시장이 아주 뜨겁습니다. DJI에서 최근 오즈모 액션 6가 새로 나왔죠. 이 소식을 듣고 저처럼 기변해야 하나 라는 고민하느라 밤잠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현재 인스타360에서 나온 에이스 프로2를 쓰고 있는데 그놈의 신상병이 도지는 바람에 결국 내돈내산으로 DJI 오즈모 액션 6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다들 액션캠에 대한 기계적인 스펙 얘기뿐이고 정작 우리 같은 라이더들이 헬멧에 달고 도로에 나갔을 때 뭐가 좋은지 뭐가 아쉬운지 속 시원하게 말해주는 곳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 사비로 100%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본 DJI 오즈모 액션 6 후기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였다면 좋은 말만 했겠지만 제 돈 썼으니까 눈치 안 보고 아주 솔직하게 털어볼게요. 경쟁 모델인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2와 비교했을 때 과연 우리 라이더들에게 어떤 녀석이 더 추천할 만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교 포인트, 바로 무게와 크기입니다. 에이, 고작 몇십 그램 차이인데 뭘 그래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헬멧 턱에 액션캠을 매달고 1시간만 주행해보면 목이 먼저 압니다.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2는 플립 스크린이 달려있고 방열 구조 때문에 덩치가 꽤 큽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께가 액션 6보다 조금 더 두꺼워서 턱 마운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헬멧 쉴드가 내려오지 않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액션캠을 아래쪽에, 턱보다 더 아래쪽에 장착을 하게 되다 보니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 장시간 주행하면 목 뒤가 뻐근해지는 거북목 현상이 훨씬 빨리 옵니다. 반면 오즈모 액션 6는 좀 더 납작하고 컴팩트합니다. 헬멧에 착 붙는 일체감이 좋아서 보기에도 예쁘고 고속 주행할 때 맞바람 저항도 덜 받습니다. 라이딩 피로도를 생각하면 이 부분은 전 무조건 오즈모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다음은 제가 이번에 기변하면서 가장 충격받았고 가장 만족하는 부분, 바로 배터리 타임입니다. 제가 직접 두 기기 모두 4K 30프레임으로 설정해서 꺼질 때까지 쭉 찍어봤는데요. 결과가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먼저 인스타360의 에이스 프로2 완충 상태에서 쭉 찍으니까 약 1시간 10분에서 20분 정도 버티고 꺼졌습니다. 딱 투어 나가서 이제 좀 재밌어지는데 싶으면 배터리를 갈아야 되는 시간이죠. 이 타이밍 놓쳐서 멋진 풍경이나 친구들이랑 웃긴 상황 못 찍은 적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그런데 오즈모 액션 6는요, 진짜 좀비입니다. 에이스 프로2가 꺼진 뒤에도 혼자 한참을 더 찍더니 무려 2시간 30분을 넘게 버티고 나서야 꺼졌습니다. 거의 2배 차이입니다. 배터리 하나로 2시간 반을 찍는다? 이건 정말 최고의 장점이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기존에 사용했던 오즈모 액션 시리즈의 배터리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다음 확인할 것은 액션캠의 본질, 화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오즈모 액션 6는 체급이 깡패입니다. 전작은 물론이고 경쟁작인 에이스 프로 2보다 더 커진 1.1분의 1인치 센서가 들어갔는데요. 센서가 크다는 건 그만큼 빛을 담는 그릇이 크다는 뜻이죠. 이 차이가 실제 영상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주간과 야간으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광량이 풍부한 주간 화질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캐말못이 보기에도 둘 다 너무나 화질이 좋습니다. 확대해서 픽셀 단위로 뜯어보지 않는 이상 그냥 폰이나 모니터로 볼 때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예요. 지금 두 화면을 나란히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차이가 느껴지는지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 다 선명하고 색감도 훌륭해서 낮에는 뭘 써도 만족하실 겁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밤이 되면 드디어 큰 센서와 이번에 오즈모 액션 6에 추가된 가변조리개가 힘을 발휘합니다. 기본 설정으로 찍은 영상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연합니다. 인스타360도 나쁘진 않지만 오즈모 액션 6가 빛을 훨씬 넉넉하게 받아들이는 느낌이 들죠? 억지로 밝기를 끌어올린 게 아니라 그냥 잘 보입니다. 노이즈도 적고 전체적으로 훨씬 깔끔하고 선명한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자, 이번엔 각 회사의 필살기인 저조도 모드입니다. 인스타360은 뛰어난 AI 기술로 노이즈를 재워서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오즈모 액션은 그냥 하드웨어 깡패입니다. 큰 센서로 찍어 누르니까 AI로 보정된 화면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인위적인 느낌 없이 눈으로 보는 밤거리 감성을 그대로 담아내는 건 역시 오즈모 쪽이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2만의 장점도 분명합니다. 일단 8K 촬영이 되죠. 근데 솔직히 우리가 유튜브 하면서 8K까지 찍을 일이 얼마나 있을까요? 물론 영상 결과물 용량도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저한테는 그게 큰 메리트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좀 부럽더라고요. 바로 라이카 필터. 보정 안 해도 색감이 예쁘게 나오니까 편집하기 귀찮을 땐 이만한 게 없습니다. 나는 편하게 예쁜 색감을 넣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인스타360이 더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크 유튜버들의 영원한 숙제, 오디오입니다. 주행 중에 우르르 쾅쾅하는 바람 소리가 들어가면 영상 보기 싫어지잖아요. 그래서 두 기기의 수음 능력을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별도 장비 없이 기기 자체 마이크 성능입니다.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2는 기본 구성품에 wind guard가 아예 달려있어서 물리적으로 바람을 막아주니 소리가 아주 깔끔합니다. 반면 오즈모 액션 6는 noise canceling 소프트웨어로 바람 소리를 지워주는데 이것도 성능이 상당해서 풍절음이 거의 안 들리더라고요. 결론적으로 기본 마이크 성능은 둘 다 모난 곳 없이 훌륭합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하지만 오즈모 액션 6만의 진짜 무기는 바로 DJI 생태계입니다. 혹시 DJI 마이크 2나 최근 나온 마이크 미니 또는 마이크 3를 가지고 계신가요? 이 녀석들은 별도 수신기 없이 오즈모 액션 6와 블루투스로 바로 연결됩니다. 선을 주렁주렁 달 필요 없이 페어링만 하면 끝이라 세팅이 너무 간편하죠. 특히 액션 6는 최대 두 개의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어서 마이크를 두 개 가지고 계신다면 하나는 내 목소리, 다른 하나는 바이크 뒤에 달아서 배기음을 따거나 친구 목소리를 동시에 녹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저는 가난한 라이더라 마이크가 딱 한 개뿐이라서 제 목소리만 헬멧 안에 넣고 녹음해봤습니다. 음질 한번 직접 듣고 판단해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오즈모 액션 6, 오즈모 마이크 3를 연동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noise canceling 모드가 켜져 있고요. 헬멧 안에 마이크를 넣었는데 너무 입에서 가까워가지고 풍절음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풍절음 차단을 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라이더분들이 환호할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예전엔 에이스 프로 2 시리즈에서만 됐던 기능인데 드디어 오즈모 액션 6에서도 지원합니다. 바로 세나나 카르도 같은 블루투스 헤드셋 연결 기능입니다. 비싼 마이크를 따로 안 사도 쓰던 카르도 연결해서 내 목소리나 인터컴 대화를 영상에 바로 입힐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사용 중인 카르도와 연결해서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이것도 직접 들어보시고 한번 판단해보세요.
자, 카르도랑 오즈모 액션 6랑 연결을 한 상태에서 마이크 수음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추워. 자, 어떻게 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을까요?
자, 이제 긴 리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이더분들이 꼭 아셔야 할 단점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4K 60프레임 이상의 고화질로 연속 촬영을 할 경우에 발열 문제로 인해서 약 20분 정도 촬영 후 기기가 자동으로 꺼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장시간 고화질 녹화가 힘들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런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국 오즈모 액션 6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유는 딱 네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1.1분의 1인치 대형 센서와 가변 조리개가 보여주는 자연스럽고 압도적인 화질. 둘째, 타사 기기를 압살하는 2시간 반 이상의 좀비 같은 배터리 타임. 셋째, 헬멧에 달았을 때 보기 편안한 가벼운 무게. 넷째, 세나 카르도는 물론 DJI 마이크까지 선 없이 연결되는 미친 편의성. 화려한 기능보다는 도로 위에서의 실용성을 꽉 채운 라이더를 위한 액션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제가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 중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가능한 선에서 직접 테스트해보고 그에 대한 답변 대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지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바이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